어, 왜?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어?
오늘 지혜가 갑톡티 해가지고 깜놀했어.
어.
<laughs>
뭐? 간 뭐?
엄마 갑톡티 몰라?
뭐지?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요즘 신조어 몰라? 나랑 퀴즈 대결할까?
퀴즈 대결?
응. 엄마가 내 퀴즈 3개 이상 맞히면 나 오늘 공부 열심히 할게.
제가 세 문제 이상 맞히면 딸애가 공부 열심히 한다는데 굳이 거절할 필요 있나요? 그래, 이 엄마가 세 개 못 맞히겠냐? 한번 내봐.
엄마, 레알의 뜻은?
레알이라고?
엄마, 병맛의 뜻은?
병에 무슨 맛이 나나?
엄마, 마지막으로 짠다의 뜻은?
짜다가 아니고 쩐다고?
요즘 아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신조어의 뜻도 하나도 알지 못하는 엄마랑 무슨 대화를 하겠어요. 엄마가 모르니까 조금 답답해요.
뭐? 병맛이라고요? <laughs> 참, 요즘 애들 말도 참 술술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하긴 우리 때도 친구들끼리 통하는 그런 말 있긴 했죠. 그럼 엄마가 문제 하나 낼게.
뭔데? 뭔데? 자신 있어.
자기주도 학습이 뭐야?
자기주도 학습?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아니야, 아니야. 엄마도 우리 나리가 하는 신조어 공부해서 신세대 엄마 되도록 노력할게.
그럼 나도 자기주도 학습하도록 할게.
자, 그럼 우리 파이팅!
화이팅!
<laughs> 나리야, 엄마 이번에 슈렉하기로 했다?
정말? 슈렉 하기로 했어?
응, 해야지.
엄마가 슈렉을 알아? 오, 대단한데?